안녕하세요. 다오픈중고차의 산팀장입니다. 제가 수원 이십오만 원 받아왔잖아요. 제 친척 동생한테, 동생한테 차를 팔았는데, 근데 이 차예요, 이 차. 뒤에가 지금 보니까 일로 와보세요, 팀장님. 여기에 보시면 판금 두 개랑 여기 뒤 휀다가 교환이 돼 있어요. 앞에 휀다랑. 이쪽으로 와보세요. 지금 한번 보시면은 다 판금인데 앞에 보시죠. 휠하우스부터 싹 다 사이드 멤버까지. 여기 뒤에도 휀다도 교환이 돼 있는데 아무튼 수원 성능을 족같이 봐요. 진짜 욕 나오네 이거.
그 앞전에 그 앞전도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이거?
뭔 줄 알아요? 앞장 한번 보세요. 비교를 해보세요. 수원 성능에 수원차에서인데 이거 잘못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해야겠어요? 환불을 해드려야죠. 이전비까지 싹 다. 어떻게 해야겠어요, 팀장님? 나 비춰봐. 지금 열 존나 받아요. 저 지금 덤프에서 어, 날 새고 왔거든요. 이것 때문에. 손님도 세 팀이 오는데 큰일 났어요, 오늘. 아무튼 전화해가지고 제가 보여주겠습니다. 차 갖고 바로 그냥 던져주고 일단은 다음 동영상으로 보시죠. 봐! 사장님이 잡아주신 거야. 오일 갈면서 내 친척 동생 말리부를. 맞아, 아니에요, 사장님? 뭐죠? 후크랭크. 후크랭크 미대나. 그거 미세누유 나와가지고 내가 이십오만 원 해가지고 성능장에다 해가지고 사장님 통장으로 넣어줬어, 이십오만 원. 아무튼 잘못됐어, 수원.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그냥 사고난 차를 사가지고 판매하는 딜러들 있잖아. 그냥 그거야. 말이 안 되지. 야, 이거 봐봐.
아, 오바다 진짜.
거짓말다. 어.
야, 나도 지금 오고 있어 지금.
어, 진짜 말도 안 돼.
사장님 다행이시네. 그래도 다행이지. 오히려 잘 됐지. 차도 마음에 안 드네.
사진 찍어봐. 엔진 경고등 들어와 있거든?
진짜로? 구백 킬로미터 탔는데 엔진 경고등 들어있어.
차량은 이 차량이고요. 음, 보시면은 구백 킬로미터인데 엔진 경고등이 떠 있어요. 구백 킬로미터인데. 차량은 이 차량이고요. 지금 구백 킬로미터 운행하셨는데 엔진 경고등이 떠 있어요.
아 그래요? 차주분 번호 어떻게 좀 해가지고 말 좀 해서 환불 좀 해주세요, 사장님 이거. 네.
문, 문자 넣어드렸어요, 제가. 만약에 이 성능이 안 맞다라고 하면은 그냥 차 타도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말대로 이렇게 되면은 바로 환불해주세요. 그렇게 알고, 그렇게 알고 저는 깨 끊을 테니까 그렇게 아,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딜러라고요, 딜러. 예, 딜러인데 저희 뭐야 아버님의 삼촌 아무튼 조금 먼데 연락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아니 성능 뭐 사고 난 거 교부 받고 사셨다 그러면은 저희 입장에서는 아니 환불이 안 되지 않겠냐. 그래서 갖고 왔어요, 차를. 근데 성능을 맡았더니 이렇게 된 거예요. 어떻게 해요, 사장님? 사장님도 뭐 성능장이 잘못한 거지 사장님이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거 성능 딜러들, 알선 딜러들은 성능 보고 파는 건데 일단 엔진 경고등까지 뜨고 이거는 폐차 각이에요, 제가 봤을 때. <laughs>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전화 좀 주세요. 네. 환불해 주시네. 맞으면은 환불해 주시네. 그냥 이전비까지 다 받으시면 되고, 지금 사신 지 얼마 안 됐죠? 할부, 할부로 하는 거예요.
수요일 날.
할부도 취소하시면 돼요. 그냥 할부사 지금 전화해서요. 어디에다가 했어요?
지금 현대.
현대요?
예.
현대에다 전화를 하셔가지고 그냥 취소하신다고 해요.
어.
사고차 샀다고. 취소 빨리 해달라고. 그러면은 어떻게 돼?
끝.
보세요. 할부사에서 이제 전화가 가. 그 제휴점으로. 예? 제휴점으로 전화가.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끝나요. 어차피 취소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화하셔가지고 취소하시면 돼요.
와이프 명의로 해놔가지고 와이프한테.
예, 그 와이프 본부로 현대캐피탈 전화해가지고 취소해달라고. 사유가 뭐냐? 사고차다.
여보세요?
블루투스.
어, 어.
블루투스 끄셔야 돼요.
여보세요?
일단 이거 차 위로 올려야겠다.
어.
그냥 차 일단 위로 올리시죠.
예. 여보세요? 어. 그 할부사에 전화해서
올릴 필요가 없어.
그 할부 취소한다고.
빼놔야지.
그 사유는 사고차라서 할부 취소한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지금 빨리 전화해서.
야, 동훈아, 빼놔. 아, 이 씨발. 요거 아니야, 이거?
성능이 맞는데 앞에
제가 덤프하다가 온 거거든요, 저는. 덤프. 아버지 덤프하다가 온 거예요. 중고차 손님 세, 세 팀인가 와가지고. 저도 유튜브 딜러거든요.
어.
뭔 말인지 아시죠? 진짜 나쁜 새끼. 수원 딜러들 보고 있지? 내 친척 동생한테 눈탱이 친 그 여자도 문제고.
아, 성능지 그거 또 잘못 받아가지고 말리부도 그리고 컨텐츠 많네 진짜. 말리부야 또 신형이 왔네. 말리부 신형이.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성능 진짜.
사장님!
거기 가요 사장님.
아반떼 가져갔어?
진짜 성능장이 있는 게 아니라 카센터 이런 데서 받아요. 성능 이런 성능장이 있는 게 아니라 카센터에서 받는 성능지라서 차주분들이랑 친하게 지내니까 빼준다고요. 이게.
빼주거나 아니면은 돈을 좀 해가지고 빼달라고 하면은
알면서도 빼주고 그런 수원 딜러들이 많아가지고 저희 말리부 하나 출고했어요. 영상 찍었었거든요. 이십오만 원 받았어요. 갔더니 이러더라고요. 아, 이거 보증범위에 없는 거예요. 아니 사장님, 미세누에 찍혔으면 내가 고쳐요. 올 양호 보고 탁송 보냈는데 오일 갈아주면서 봤더니 새니까 내가 전화한 거 하니까 오라며요. 근데 왔어요. 근데 또 안 해준다고요? 그래서 또 언어 플레이 하니까 이십오만 원 준다고 해가지고 여기 우리 공업사 사장님한테 줬지.
음.
여기 위에 있어요, 말리부. 맞으면은 성능 해주신다는 거잖아요, 환불을요. 그 정확하게 해야 가죠. 저희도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수원 가려면.
잠시만요.
그 당연한 걸 그 말씀을 해주셔야 저희가 움직이죠. 뭐 답도 없는데 가서 뭐해요, 성능 맡아서.
사장님, 언제 오실 수 있어요?
저희요?
네.
저희가 지금 바로 출발할게요.
지금 어. 잠시만요. 전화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사장님들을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성능장에서 잘못한 거예요.
네, 알아요. 아는데 저희도 이제 그 차주분이 말을 하는 거를 전달을 해드리는 거니까 지금 저희도 중간이잖아요.
근데 예, 예.
알선이잖아요.
네.
네, 저희도 뭐 아시잖아요. 사장님도 저희가 성능 보는 거 아니고 저희도 맡겨서 성능 보는 거고 차주인 따로 있는 거 아시잖아요.
예.
네, 그래가지고 지금 차주랑 통화 중이거든요. 지금 통화하고 있어요. 잠시만요.
네.
어.
어?
얘기 다 하시고 전화 달라 그래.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사장님, 말씀을 나누시고 전화 좀 주실래요?
아, 다 끝났어요.
뭐, 뭐, 오래요?
오래요.
야,
와서 그 지금 성능장 받았던 데 있잖아요. 그 말리부 저희가 드렸던 성능 거기서 보지 말고 다른 데서 한번 보래.
네. 다른데.
수원에서 오셔가지고 다른 데서 보고.
제가 그러면 두 군데 갈게요. 근데 성능비는 어떻게 해요, 그러면? 저 여기서 또 받았는데?
아니 어차피 뭐 만약에 틀리게 나오면은 그 청구하면 되죠.
예.
알선
저희 제물포에서도, 지금 제물포 매매단지도 성능비 냈거든요.
알선료라 그래서 따로 하신 거 아니죠?
예, 일단은, 일단은 제물, 일단 저희가 넘어갈게요.
뭐,
네.
네.
주신 돈 다 받으셔야 돼요. 아, 그건 매도비고 그것도 받으셔야 돼요.
다 받으면 돼요, 그냥. 아, 싹 다. 취소하시라고요. 말 같지도 않은 거 하고.
하라고.
취소해요, 그냥. 취소하라고 하면 돼요.
어, 어, 어,
야, 동현아.
음,
누구냐? 계약서 못 써?
음, 음,
그러면 시흥을 먼저 가. 어떡하니? 차,
검사가
가면서 들려서 계약서 작성하고 타고 수원으로 가. 수원 가는 길에 시흥이잖아. 그리고 내가 그 계약서 들고 사무실 오면 되는 거 아니야?
그 팩스 넣어줘야 돼, 거기 사무실에. 그래야 탁송이 간다니까?
어. 그러니까 그 계약서 받고 사무실 와서.
그럼 차를 두 대를 가자. 어? 차를 두 대를 가. 어? 안녕하세요. 다오픈 중고차의 강산팀장입니다. 오늘 코나라 이거 찍고 있는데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알팔이에요. 가까이 좀 와주세요. 이 소리가 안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알팔이고요. 엔진은 브이텐, 연식은 십삼 년식이고요. 키로수는 사만 킬로미터 탔어요. 색깔은 보시다시피 어때요? 죽여주지 않습니까? 이거 알팔에 또 자랑할 만한 게 뭐가 있어요? 이제 디스크 보시면은 브레이크가 잘 잡히겠죠. 아무래도 빨리 나가는 만큼 잘 잡힐 거예요. 그리고 이 카메라 좀 주시겠어요? 일단 세차를 해서 왔는데 겉에를 한번 봐보세요.
이게 날개도 누르면은 올라오고요. 주유구는 이렇게 있어요. 보시면은 주유구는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봐보세요. 브이텐 엔진이에요. 예. 그 라이트가 이게 이제 신형이 나와서 중신형이 됐는데 그래도 이뻐요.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안에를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은 거진 슈퍼카들은 버켓 시트가 들어가 있으세요. 이렇게. 네, 옆에 한번 보실래요? 카본으로 돼 있는데 엄청 이뻐요. 그리고 이제 디스크 클러치는 삼만 킬로대인가 저희가 이거 전차주분께서 교환하셨고요. 쇼바도 교환해 놓은 상태라서 뭐 잡소리가 올라오는 건 없어요. 실내는 뭐 이렇게 생겼고요. paddle shift 이렇게 있고 기아봉이 이렇게 있어요. 보시면은 이게 이제 윙 버튼, 이걸 누르면 이제 날개가 펴져요. 예, 그리고 이제 기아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 알팔이라고 적혀 있죠. 핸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핸들은 이렇게 생겼고요. 키로수는 사만 육천칠백오 킬로미터. 예, 기름이 없네요. <laughs> 중고차 타시다 보면은 기름이 없어요. 그리고 옵션이 그렇게 없어요. 스파이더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좀 개폐가 되니까 괜찮은데, 일단 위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옆에도 한번 보실래요? 예, 이렇게 생겼고요. 금액은 제가 앞, 앞에다가 적어 놨으니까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저희 고객님들은 싸게 드릴 테니까 연락 한번 주시고 오세요. 예. 이상으로 다오픈 중고차였습니다. 연락 주세요, 고객님들.